어르신 만족도 가장 높은 일자리 TOP5. 실제로 어르신들이 가장 만족도가 높다고 꼽은 일자리 TOP5 바로 시작합니다. 5위 공원하천 환경지킴이. 실제로 어르신들이 가장 마음이 편안하다고 답한 직종입니다. 자연 속에서 가볍게 걷고 정리하는 정도라 신체 부담이 적고 근무 후 컨디션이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4위 도서관 사서 보조자료 정리. 실제로 만족도 조사에서 안정성 감정노동, 최소 조용한 환경 때문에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정해진 업무만 수행하면 되고 체력 부담이 거의 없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3위 학교 급식 등하교 보조. 어르신들이 보람을 가장 많이 느낀다고 응답한 분야입니다. 아이들에게 에너지를 받는 느낌이 좋고 정해진 시간만 일해 생활 리듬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2위 공공기관 안내민원 보조. 대표적인 인기 직종입니다. 실내 근무, 명확한 매뉴얼, 감정노동 거의 없음이 강점입니다. 은퇴 후에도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자존감이 크게 올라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실제 조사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1위 실버 택배 분류 보조 같은 가벼운 물류 지원 업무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돈도 벌면서 운동도 된다고 꼽았고 하루가 금방 간다, 몸이 건강해진다는 응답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성취감, 활동량, 근무 강도가 균형을 이루어 만족도가 1위입니다. 이상으로 실제 어르신들이 직접 꼽은 만족도 높은 일자리 TOP5였습니다.